오, 저게 뭐 경운기도 있고 뭐 여기도 트랙터가 있고. 아, 이 뭐야, 갯벌 마차? 안녕하세요.
아유, 여기 어떤 일이세요? 아, 아유, 반갑습니다.
네. 야, 근데 갯벌이 이렇게 넓어요?
아유, 그럼요.
예.
저희 하느님, 하느님이 주신 황금갯벌이에요.
황금 갯벌.
예, 예, 예. 이 서해안은 갯벌이 있잖아요.
예, 갯벌 그냥 푹푹 빠지는.
근데, 예, 저희는 갯벌이 없고 빠지질 않아요.
예. 딱딱한 갯벌.
예, 예.
예.
그래서, 예, 유치원생들이 와가지고 갯벌 체험할 수 있는 곳이에요.
그것도 복 받은 겁니다. 네. 어, 여기 갯벌 체험.
예. 한번 그럼 가보시죠. 뭐, 그 우리 마차도 준비되어 있으니까.
아, 그걸 마차는 말이 끌어야 되는데 트랙터가 끕니까?
예, 근데 요새는 <laughs> 말이, 말을 키울 수가 없으니까 트랙터로 끔, 끄는데, 예.
<laughs> 예. 트랙터.
한번, 예, 예.
여기 타면 됩니까? 아, 갯벌 마차라.
예.
어.
어, 재밌겠네요.
출발!
트랙터가 들어갈 만큼 마시안 갯벌은 단단한 모래펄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갯벌 드라이브 멋있네요.
아, 근데 너 보통 갯벌 하면은 막 많이 빠지고, 막 물이 들어오면은 사고도 나고 그런다는데 여기는 굉장히 안전하겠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러니까 전국에서 천천육백 개 어촌계에서 일 등을 했어요. 여기 저희 자랑스러운 마을이에요.
와.
그 지금 여기 보시면은 저기 우리 이제 그, 그 개원들, 개원님들이 지금 작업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 아, 오늘 여기 저 어촌계의 어머님들이요.
예, 예. 네, 네.
예.
여기, 예.
신이 나서 난리가 나겠습니다.
그럼 한번 가보실래요?
그걸 구경 한번 시켜봐 주세요.
예, 예.
네.
아, 스톱! 스톱, 스톱!
오, 딱딱하네.
예, 예, 안 빠집니다, 전혀.
안 빠지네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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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전벽해한 영종도지만 아직도 갯벌에서 삶을 이어가는 분들이 있습니다.
와, 이거 지금 다 잡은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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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다 캔 겁니까, 이걸? 예.
저기 아주머니들, 저 여기, 여기서 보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어서 오세요.
예, 반갑습니다.
우리 동네
어서 오세요.
아유, 이거 다 잡은 거예요, 지금?
반갑습니다.
네.
이게, 이게 동죽인가?
네네.
네네. 이거 여기도 이렇게 큰 거 있어요.
이건 뭐예요?
상아.
네, 백합이요, 그게.
백합.
예.
있어요.
와.
우와. 이만기 씨도 한번 캐보세요.
바로 제가, 제, 제가 지금 매 눈을 쳐다보고 있습니다.
재밌어요.
어디에 있는지. 어디에 있는지.
<laughs>
<laughs> 아, 그냥 이렇게 무조건 파면 되는 거예요, 어머니?
예, 이렇게 파면 예, 이거
예.
네네.
나오잖아요. 이거, 이거, 이거.
예. 어, 여기, 여기도 있네. 이것도 깁니까?
예, 이거 예, 지금 캐놓고 호미질 해놓고 이렇게 또 주워 담고.
너무 많아요. 아주 조개가.
와, 이거 뭐 이리 봐라.
예.
물방 고기반인데?
네네.
네네.
뭐 특별한 기술이 아니라
뭐 기술이 필요 없어요. 기술은 필요 없어요.
그냥 무조건 캐기만 하면 돼요.
디비니까 그냥 이거 봐봐, 이거 봐.
우리의 노다지, 노다지예요, 여기가.
<laughs> 만기 씨 표현대로 디비니까 우수수 막 나오네요.
이사 오면은 받아줍니까?
아, 조건이 맞아야죠.
생각해봐야 돼요.
<laughs>
그 매일 아침에 어촌계장님하고 동네 분들한테 가서 큰절하면 받아줍니까?
그렇죠, 그렇죠. <laughs> 이 정도 어장을 만들기 위해서
<laughs>
네.
저희가 유난히 노력을 했어요. 저희 또 아버님, 그 어머님들이 여기 나오셔가지고.
어. 네. 그렇죠. 이게 그렇지 않고서요. 어떻게 이게, 그죠? 예. 아.
근데 이 양반이 진짜 영종도로 이사 가려고 그러나? <laughs> 어머, 벌써 한 통을 꽉 채웠네.
금방 잡네, 이게. 엄청나 많다, 그죠, 양이?
위험한 거 없어? 거기 있다고?
우와.
예. 그 이걸 가지고 어떻게 뭘 해요?
자, 이거를 가지고 동죽은 여기서는 디호이라 그래요.
음. 네.
대,
디호이?
디호이를
데쳐서 대, 데쳐서 회를
예?
어,
먹는다 해가지고 대호이,
아, 예.
날로 먹는 게 아니고 데쳐서
대호이, 대호이.
어.
초장 찍어서 먹으면 그것도 일미예요.
제가 얼마 일을 안 했는데 먹어도 됩니까?
네. 아, 그럼요.
<laughs> 이걸,
당연히 손님이신데 우리가 손님 대접을 해드려야죠.
아, 예. 그런, 야, 진짜 제가 볼 때는 너무 아름답고, 그냥 우리가 지나가면, 아, 갯벌인가 보다, 저거 뭐가 있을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음.
전국에서 이런 어장 없어요. 빠지지도 않죠.
실제 와서 보니까 엄청 많네요.
엄청 많아요.
오.
아무리 황금어장이라도 허리를 숙이고 하루 종일 쪼그려 앉아서 일해야 하는 곳이 갯벌. 그래도 이렇게 굵직한 조개를 한가득 얻을 수 있으니 감사할 따름입니다.
아, 여기 이제 집이에요? 음.
네, 제가 사는 집이에요. 예, 주변이 저희 삶의 터전입니다.
아. 오, 야, 이 보니까 밭농사도 하고 논농사도 하고 가서 조개도 잡고 하려면,
네, 포도도 했어요. 포도.
네.
와, 또 참 부지런하게 사십니다. 예?
네, 열심히 살아요.
진짜 부지런하시네.
<laughs>
갯벌과 논밭을 오가며 살아오신 어머니들.
큰 거부터 넣을까? 그냥 큰 것만?
방금 캐온 것들로 음식을 준비하는데요. 어, 이건 뭐 조개 뷔페네요. 맛조개에 상합에 또 조개살만 발라서 요리를 하나 보네요.
아, 이게 이제 다 된 겁니까? 예.
네, 저희가 육수나 맹물에다가 살짝 데친 게 디호이.
음.
그리고 이제 네, 지금은 이제 상합을
아, 이게 디오이.
데쳐서 회,
네,
데쳐서 회로 먹는 거다.
회로 먹는다. 네.
어.
네, 한번 맛 좀 보세요.
<laughs> 예, 디호이.
<laughs> 예, 네, 해감이 잘 됐는지 모르겠지만
동죽. 예. 해가 안 됐으면 안에 뭐 갯벌을 그걸 먹어도 되지 않습니까? 음, 뭐야.
근데 먹는 식감이 조금 불편하죠.
잘 됐어요?
오, 해감 잘했네. 어우, 맛있다.
어휴, 그래요? 맛있어요?
네.
어.
엄청 고소하네.
네.
이
네.
아, 진, 진짜 이게
동죽은 조금 달콤한 맛도 있죠.
그 이, 여기 분들, 예.
씹으면 씹을수록 단맛이 나오네요.
네. 네.
그 여기 분들이 그거를 간식으로 드시더라고요.
뭐 이런 거지? 네.
예.
디호이.
디호이.
<laughs>
<laughs>
디호이 조개 숙회인 셈이네.
이제 맛조개가 다 익은 것 같은데 꺼내서 그냥 까서 드시는 거예요.
아니야. 요거는 요 까는 재미가 있을 거예요, 아마.
자, 요거를 껍질을
요, 요, 요 껍질을
네.
따서 이 껍질로 까서 드시는 거예요.
요렇게, 요렇게 따세요.
네.
네, 요렇게, 요렇게 돌려보세요.
껍, 껍질을 까서.
네.
네.
껍질을 반을 요렇게.
자, 요렇게, 요렇게 떨어져요.
아, 요렇게.
예.
네.
응.
요게 대맛이라고 그러는데
음, 맛있어요.
와, 이건 엄청 쫀득쫀득하네요.
음, 음, 맛이 틀리죠? 동죽하고.
네. 야, 이 가을 단풍 아래서, 예? 이 좋은 공기 마셔가며 이 아주 이 방금 잡은 영종도의 이 조개를 함께 이렇게 먹으니까 세상 부러울 게 하나도 없습니다.
백합조개.
예.
<laughs>
<laughs>
아는 맛이 무섭다고 싱싱한 조개는 달지 달어.
맛있게 드시네.
어때요? 조개 맛이 어때요? 다 다르죠?
입에 살살살 녹네요.
이거는 바다의 여왕 백합이라고 해요, 이름이.
예. 음, 예.
예. 저도 조개가 다 조개인 줄만 알았어요. 근데 여기 와서 조개 이름이 이렇게 많은지 처음 알았어요.
예. 음. 음.
이름이 많더라고요.
그럼 원래 여기 고향이 아니셨어요? 그 집은 여긴데?
네, 저는 시집으로 왔어요.
아, 시집을 여기에다.
네. <laughs> 네.
그럼 처음에 시집 올 때 배 타고 오셨겠네.
맞아요. 그때는 교통, 교통수단이 배밖에 없었어요.
백길을 이용해서. 예, 월미도에서 배 타고.
월미도에서 두 시간을 속아서 왔죠. 일 년만 살기로 하고 약속하고 왔는데.
아, 일 년만 살다가 다시 인천으로 나가자 그러던가요?
맞아요. 그렇게 도시에서만 살았기 때문에 이런 생활을 전혀 몰랐어요.
음.
네.
음. 어머님을 시내에 살다가 영종도로 모셔온 아버님은 어디 가셨어요? 일하러 가셨나?
하늘나라 갔죠. 저를 두고 하늘나라 갔죠. 네.
뭐 이렇게 일찍 가셨어요?
글쎄요. 그냥 일찍 가고 싶어서 간가 봐요. 혼자서.
그러면 지난번에 일 년만 있으면 인천으로 가고 싶다 인천으로 다시 시내로 들어가시지 왜?
음. 근데 살다 보니까 환경이 너무 좋은 거예요.
예.
바다도 있고 산도 있고 들도 있고.
<laughs> 보니까 아까 텃밭도 보고 집도 보니까 아주 참,
음.
네, 아주 열심히
예, 정말 열심히 사는 그런 분인 것 같습니다. 예.
아들, 딸 남매를 아주 잘 키웠어요.
음. 예. 아이고, 고생 많으셨네. 예.
자식들 다 도시로 떠나고 남편마저 먼저 보낸 어머니. 섬을 떠나기엔 남편이 남긴 숙제가 너무 많았답니다.
이게 다 나의 숙제예요. 여기 파도 심고 무도 심고 순무도 심고 양파 마늘도 다 심어요. 아직 마늘을 너무 바빠서 일이 많아서 마늘을 다 못 심어서 오늘은 마늘도 심어야 되고 할 일이 너무 많아. 아유, 다 제 숙제예요.
자상하고 부지런한 남편 덕분에 혼자 되기 전에는 농사일을 전혀 몰랐다지요.
일을 하다 보니까는 일이 좋아졌어요. 일을 하루라도 안 하면 아파요. 일을 해야 몸이 풀려요. 그러니까 애들이 나보고 일병 걸렸다 그래요. <laughs>
그렇게 남편이 남긴 숙제를 풀다 보니 영종도를 떠나기 싫어졌다는 어머니.
아니, 이제는 도시 가서 못 살 것 같아요. 너무 여기 생활에 정이 많이 들고, 그래도 여기가 국제도시예요. 이렇게 섬이고 농사를 짓고 하지만 여기가 국제도시입니다. 예, 비행기, 하늘에는 비행기가 다니고 육로에는 차들이 많이 다니고 배도 다니고, 세상에 이런 곳이 어디 있어요. <laughs>
한 그루 나무처럼 어머니도 이곳에 뿌리를 내렸습니다.
이 느티나무는요, 저희 아버님이 심어 놓으시고 돌아가셨고, 이 은행나무는 애아빠가 심고 돌아가셨죠. 내가 여기서 일하다가 쉬었다가 일하라고 이렇게 심어놓고 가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애아빠가 주고 간 숙제인데 숙제를 계속 풀고 하다 보니까 그게 소중함을 알았어요. 네. 살아보니 선물이었습니다.
선물 같은 인생 잘 채워가시길 바랄게요.